뮤닝이 졸려요? 자면 안 돼. 너는 오늘 예방접종을 맞으러 가야 되거든. 크크크. 갑자기 시무레, 시무룩, 시무룩해진 뮤닝씨 졸려서 표정이 졸려요. 뮤닝아, 옷도 입었잖아. 나가야지. 우주선 가방에서 이제 갈 거야. 뮤닝아, 뮤닝아, 너 동물병원 가야 된다니까? <laughs> 아이고 이뻐. 눈 떠. 눈 뜨세요. 우리 쪼꼬미, 쪼꼬미. 화면에서 왜 이렇게 크게 나오는지 모르겠네. 우리 쪼꼬미. 쪼꼬미. 한 주먹도 안 되는 쪼꼬미. 잘 거예요? 조금 자다 갈까? 자다 가자.